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철휘입니다. 오늘 저도 조금 늦었어요. 제 집이 경기도 포천인데 오늘 포천에 좀 갔다가 올라오는 길에 좀 늦었습니다. 지금 오늘 왜 포천 고향에 갔느냐 하면 제가 오늘 명강사패를 받는다 그러니까 장군 된 것보다 더 경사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포천에서 버스를 대절해가지고 올라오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가서 그거 말리고 <laughs> 그거 말리고 올라오느라고 조금 늦었습니다. 여러분들 말씀하셨지만 참 영광스러운 일이기도 합니다. 오늘 제가 무슨 말을 할까 이렇게 고민하고 있었는데 우리 집사람이 옆에서 그러더라고요. 말만 잘하면 뭐해? 명강사 패만 받으면 뭐해? 이런 얘기를 하고 제가 도전을 받았습니다. 아까 그런 비슷한 내용을 말씀하신 분도 계시지만 사실은 명강사는 말만 잘해가지고 명강사가 되는 게 아니다. 이런 생각을 오늘 제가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동이 뒤따르는 그런 말과 행동이 소위 말하면 언행이 일치하는 그런 강사가 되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집사람이 말 잘하는 사람들 앞에서는 길게 말하지 말라고 해서 짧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